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힘 있는 악인을 볼 때가 있습니다. 악인이 힘있기 때문에 그와 함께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지만은 그보다도 의로운 자와 함께하는 것, 이것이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것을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같은 계략을 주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압살롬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왕이고 압살롬은 반역자인데 반역자를 추종해서는 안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를 따라 행함에도 불구하고 결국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다윗에게도 또 압살롬에게도 같은 계략을 주려고 하는, 이것은 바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행한 대로 거두게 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습니다. 행한 대로 심판하신 하나님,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는데 그 내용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계략을 압살롬에게 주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 놀라운 계략이 버림받게 되고 그 자신이 자살하게 되는 이와 같은 큰 불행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힘있는 악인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멋있고 또 좋아 보이고 따르고 싶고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지만은 믿음이란 그 힘있는 악인보다 의로운 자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힘있는 악인에게 휩쓸려서 같이 악을 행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자와 함께 행하여서 의를 행하고 의를 위해서 고난당하고 의를 위해 핍박당하는 이것이 참으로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 결국 누가 형통한 자가 되느냐? 의로운 자가 함께하는 자가 형통하게 되고 힘 있는 악인과 함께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반기 삶 가운데 내 주위에 누구와 함께할 것인가? 힘 있는 악인과 함께할 것인가? 의로운 자와 함께할 것인가? 힘 있어 보이는 악인들과 함께하여 풍조에 휩쓸려 죄를 지을 것인가? 의로운 자와 함께하여 의를 행하며 성도의 삶을 살 것인가? 이와 같은 순간에 믿음으로 의로운 자와 함께하는, 성도와 함께하는, 그리스도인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따르는 이와 같은 결단을 통해서 그의 장래가 망하지 아니하고 형통하게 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